네, 하와이 무량사에서 도연 안길상 작가 초청 서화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무량사 개산 사십 주년 기념으로 열리는 이 서화전의 수익금 전액은 팔롤로 한인 양로원 건설기금에 기부된다고 합니다. 정상훈 기자입니다.
하와이 무량사 갤러리에서 소박하지만 멋스러운 서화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온 도연 안길상 작가 초청 서화전. 부처님 묵향으로 만나네라는 서화전 제목처럼 붓으로 담백하게 써내려간 작품에서 부처님의 조용한 미소를 대합니다. 따뜻함과 평화로움이 묻어있는 필체와 채색에서 종교를 초월해 한글의 아름다움과 만나봅니다. 안길상 작가는 권도연 무량사 주지스님과 한 약속이 만남이라는 인연으로 이어져 서화전을 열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어, 무량사 개산 사십 주년 기념하기 위한 거와 그리고 한인 요양원 건립하는데 어, 이 전시회를 열어서 어, 여기에 나오는 수익금을 기부하고자 어, 왔고요. 또 부처님의 그 향기로운 말과 뜻을 나누고자 합니다.
안길상 작가는 이번 서화전에 칠십여 점의 작품을 기증했습니다. 서화전은 오월 삼십일일까지 무량사 갤러리에서 열립니다. KBFD 뉴스 정상훈입니다.